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청년 주일이고 총회 순교자 기념 주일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형통함과 지혜가 각 가정 또는 우리 민족의 모든 청년들에게 깃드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력에 있는 성서 일과에 맞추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비유들을 살펴봤고요. 오늘은 요한의 기록을 좀 보겠습니다. 요한이 복음서를 집필한 목적은 뒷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하지 않은 다른 표징도 많이 행하셨다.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나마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이 생겨났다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런데 세상은 사람이 되어 오신 이 말씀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세상을 비추기 위해 오셨지만 어둠을 사랑하는 세상이 예수님을 배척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흐름은 복음서 전체에 일관되게 흐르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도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실수록 죽음이 가까워진다는, 어둠이 극에 달하리라는 것을 알고 계셨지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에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삼십삼 절이 그 가르침들의 결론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첫째, 내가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말해주는 이유는 너희가 내게서 평화를 얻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둘째, 너희도 세상에서 고난을 당할 것이다. 셋째, 그럼에도 용기를 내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다. 어, 요한복음을 포함한 복음서 전체 구도의 특징을 이야기하자면 대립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특히 예수 그리스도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 또는 로마의 권력과의 대립, 빛과 어두움, 의로운 권력과 불의한 세력의 반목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곳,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 곳을 보면서 세상이라고 말할 때는 그 의미를 분명히 구분해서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온 이 세상이라는 말은 헬라어 코스모스를 번역한 말인데요. 본래 코스모스라는 말은 무언가 잘 정돈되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어, 질서, 장식, 명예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화장품을 뜻하는 코스메틱이란 단어도 이 용어에서 온 거죠. 잘 정돈되게, 잘 꾸미고 조화롭게 만들어준다는 어, 뜻입니다. 그래서 우주를 보고도 질서가 잘 잡힌, 균형이 잘 잡힌, 조화 있게 만들어진 곳이라고 해서 코스모스라고 부른 거지요. 이 용어는 신약 성경에만 백팔십 번이 넘게 나오는데요. 물론 요한도 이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은 이 세상이라는 용어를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죄를 짓고 타락한, 그러니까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반대되는 세력을 말할 때 사용했고요. 둘째, 죄를 짓고 타락한 사람들 중에서도 주님께 돌아온 사람들, 건져내짐을 받은 사람들을 향해서도 이 세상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모두 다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반대, 그러니까 불의한 세력으로서의 세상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품어주실 대상으로서의 세상을 말하는 건지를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이라는 말의 경계가 모호해져서 어떤 때는 이 땅이 사탄의 세력 안에 떨어져 버린 곳, 이렇게 되, 어, 되어서 멸망당할 곳으로 여겨지기도 하고요. 또 어떤 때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필요한 곳이라고 어, 세상이라는 말 한 어, 단어 가지고 여러 가지 어, 의미로 나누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혼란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악한 영들의 지배를 받는 어, 이런 의미로 세상이라고 말할 때는 이 세상을 교회 바깥에 어떤 특정한 장소로 이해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세상은 상태를 뜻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어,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거나 그 질서를 거부하려는 세력 또는 그런 인간의 상태가 세상이라고 어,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창조주와 대립한, 빛을 싫어하는, 불의한, 어두운, 성경의 세상 이렇게 표현된 이것의 정체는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단순히 교회 밖의 공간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거나 일부러 못 본 척하는 상태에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상태 또는 그 사람이 머무는 곳이 세상에 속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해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전혀 순복할 생각이 없다면 이 사람 역시 교회라는 공간 안에 있긴 하지만 그 공간과는 상관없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도 두 종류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거나 세상에 속한 우상을 섬기는 자녀지요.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을 품고 사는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가는 곳에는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이 함께 전해지죠. 우는 사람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사람과 함께 웃어주는, 또는 겸손과 용서, 자비 같은 것들이 전해집니다. 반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내면에는 온갖 잡다한 걸로 가득하지요. 물질, 권력, 명예, 정복, 온갖 속임수와 폭력의 신 같은 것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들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우리 탐욕이나 교만을 양분으로 삼아 그 세력을 키워가지요. 그러다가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 자리까지 완전히 훔쳐내버립니다. 내면에서 하나님의 자리에 이런 잡신들을 올려놓은 사람들이 가는 곳에는 속고 속이는 일이 넘쳐납니다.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제 이익을 채우거나 아니면 힘으로 눌러 그 가진 것들을 차지해버린 일도 서슴지 않지요.
어, 최근에 한 공기업에서 자신의 지위나 업무로부터 오는 정보를 이용하고 제 배우, 어, 배를 채우려 했던 사람들 행태가 많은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개발 예정지를 미리 알고 땅을 산 뒤에 희귀나무 같은 걸 심어서 막대한 이익을 꾀한 거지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수록 힘들지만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는 서민들의 노력이나 삶은 지식층들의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는 공부를 못했으니까 이런 곳에 못 온 거다, 이런 조롱 섞인 발언들도 나오고 있다는데 이런 기사들이 어디까지 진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가 막힌 일들인 것은 틀림이 없지요. 어, 제가 이 기사를 읽으면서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이 중에 기독교인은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이들 중에 독실한 그리스도인이 있고 이 일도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채 묻혀버리고 만약에 이, 이 땅이 팔렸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이들이 수십억의 큰 이익을 얻고 그런 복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자기가 얻은 이익에 막대한 십일조나 감사헌금을 교회에 냈다면 그렇게 바쳐진 헌금을 과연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을 그런 직장, 그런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게 해주신 분이, 그런 능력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인정한다면 마땅히 그곳에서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와 질서를 이곳에 심을까, 이걸 먼저 고민하는 게 순서겠지요. 때로 우리는 너무나 쉽게 물질적인 성공과 하나님의 복을 동일시해버리고 맙니다. 물질이나 건강, 남보다 뛰어난 두뇌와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형통의 증거다라고 일치시켜버리는 거죠. 이런 생각이 맞는다면요, 만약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생각이 옳다라고 한다면 예수께서는 완전히 실패한 메시아입니다. 가정이 형통하거나 물질적으로 풍족한 적도 없었고요. 부유하거나 학식과 교양이 높은 사람들과 인맥을 전혀 쌓지도 못했거든요. 우리는 그건 예수님이었으니까, 하나님 아들이었으니까 당연하지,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 그 가진 모든 것을 손에서 놓은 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요, 나는 본래 하나님 아들이니까, 하나님과 본체니까 이런 것들이 가능했어. 너희는 감히 이렇게 못하니까 시도조차 하지 마. 이런 메시지가 아니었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도 나처럼 평안을 얻을 수 있어. 그러니 어떤 상황이 와도 기죽지 말고 용기를 내라. 이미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난 주간에도 미얀마에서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계속 들려왔는데요. 쿠데타에 반대하는 시위대를 무력으로 진압하는 과정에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고 있다 그러지요. 특히 치알신이라는 엔젤이라고도 하는 이 어린 청년의 죽음이 국제사회에 알려지면서 이곳에 평화를 바라는 마음들이 자꾸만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 열아홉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청년이 시위에 참가하면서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를 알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혈액형을 써놓기도 하고 자기가 사망하면 장기를 기증하겠다라는 요청까지 했다고, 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다 라는 티셔츠를 입고 시위에 참가했던 그녀는 결국 공권력에 의해서 아직 피어보지도 못한 소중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마치 그곳 상황이 우리 오일팔하고 같다고 하지요. 배경과 이유야 어찌되었든 무장한 군인들이 시민들을 향해 발포를 하는 것은 무자비한 폭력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아니지요. 여전히 이 땅에는 이렇게 힘없는 누군가를 억압하고 밀어내거나 배척하고 멸시하는 풍조가 만연해 있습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하자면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서 있는 거지요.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과 세상, 그리스도의 평화와 세상이 바라는 원하는 평화 사이에는 너무나 넓고 깊은 간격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창조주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을 선포하지 않으면 우리 인간들은 그저 자신들이 달려가고 싶은 대로 달려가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소외되고 멀어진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인 거죠. 사람들마다 제 마음 먹은 대로 하려는 생각, 그런 의도를 가리켜서 우리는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이 우상들은 매우 치밀하고 논리적이고 그럴듯한 목소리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가지요. 어, 팀 켈러라는 분은요, 거짓 신들의 세상이라는 책에서 우상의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상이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얻고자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이다. 그러면서 내 안에, 자신 안에 우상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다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라고, 어, 어, 던져보라고 합니다. 저것만 있으면 내 삶이 의미, 의미 있어질 거야. 나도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내가 중요해지고 안정감이 들 거야. 라고 생각되는 그것이 있는가? 만약 뭔가가 있어야만, 그것이 있어야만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뭔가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면 내가 그것이 내가 만든 가짜신, 우상이라는 거지요. 그것 없으면 못 살겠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우상이다. 이런 설명입니다.
예를 들자면 아브라함은 평생 소원이던 아들 이삭을 얻었지요. 그런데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평생 그렇게 순종했던 이유가 아들을 얻기 위해서였다면 아들을 얻고 싶어하는 이 평생 소원 자체가 아브라함에게는 우상이 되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그가 하나님께 지금까지 순종해왔던 이유가 아들을 얻기 때, 아, 얻기 위해서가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고요. 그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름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지, 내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팀 켈러라는 분은요, 어, 네 가지 질문을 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이 질문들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을 보면서 자신의 내면에 품고 있는 생각들이 우상인지 아닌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을 때 마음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지 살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특별히 아무 생각 없이 운전을 하고 가거나 차를 타며 가고 있을 때 한가한 시간에 마음에 떠오르는 게 뭔지를 살피는 겁니다. 어떤 차를 살까? 어떤 집을 살까? 어떻게 즐길까? 어떻게 하면 더 잘생기거나 예뻐질까? 어떻게 하면 아이 성적을 더 올릴 수 있을까? 이런 수많은 생각들이 떠오를 텐데 그 가운데서도 특히 습관적으로 계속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다는 거지요. 그런 것들을 특별히 즐기는 빈도가 높다고 한다면 이미 그것이 그 사람에게 우상이 되었거나 아니면 앞으로 우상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자신이 가장 돈을 많이 지출하는 대상이 무언지 살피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대상이나 취미, 건강을 위해서 가진 돈을 사용하게 되어 있지요. 단 우상의 특징은 그 대상을 위해 지나치게 소비를 많이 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주로 돈을 어디에다 사용하는지 따져보고 생활 전체에 부담을 줄 정도로 무언가에 돈을 사용하고 있다면 그것이 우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세 번째, 열심히 드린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을 때 자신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살피라는 겁니다. 자기가 계획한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을 때 어떤 마음이 들고 어떻게 행동하는 건, 아, 행동하는지를 살펴보라는 거죠. 만약 계획하고 기도했던 일이 실패할 경우에 잠시 실망하거나 낙담했다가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생활에 충실해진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풀리지 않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께 분노하거나 원망하는 마음이 들거나 심하게 절망한 뒤 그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기도하며 구했던 그것이 바로 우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긴 했지만 그 사람이 기도를 드리던 대상인 하나님은 그저 자신이 바라는 우상을 얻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다는 설, 불과하다는 설명이죠. 마지막 네 번째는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스스로 감정, 통, 감정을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지나치게 흥분하거나 분노하는 경우 그 일이나 대상이 우상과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우상이 돼버린 사람은요, 누군가 자기 자녀를 비판할 때 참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자존심이 우상인 사람은 그 자존심의 상처를 받을 때 견디지 못하고요. 건전한 비판이나 다른 사람의 실수마저 참을 수 없을 만큼 분노나 어, 원망이 치밀어 오른다면 그것이 자기 내면에서 하나님 자리를 대신 꿰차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이 네 가지 질문을 보니까 매우 흥미있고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우리 인간들이 끊임없이 가짜 신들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지, 사탄의 속삭임이라는 게 왜 그렇게 강력한 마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지요. 어, 이 팀 켈러라는 분은요, 우리가 평생 소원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더 오랫동안 더 간절하게 바란 것일수록 우상이 될 가능성도 그만큼 커진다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 안에 이렇게 우상이 있다는 걸 확인했다면 그것을 몰아내야 되겠지요. 그는 우리 내면에 우상을 몰아낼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대체입니다. 대신 다른 걸 들여오는 거죠. 가짜를 몰아내려면 진짜를 그 자리에 갖다 놓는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참 신이신 하나님으로 그 자리를 대체하지 않으면 한 가지 우상이 다른 우상으로 바뀌고 계속 대상만 바뀌어갈 뿐 우리의 가장 깊은 욕구와 희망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시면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히셨지요. 속에 있는 온갖 잡다한 생각들을 버리고 참 평안을 얻게 하려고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평안은 거저 오지 않는다 그러지요. 반드시 예수께서 당하신 고난처럼 세상이, 세상의 수많은 우상들, 만들어진 신들이 우리 마음을 계속 어지럽힐 거랍니다. 어, 거라는 거지요. 그 신들을 만들어낸 인간의 탐욕과 교만과 권력을 향한 마음이 그를 따르고자 하는 많은 제자들, 많은 사람들에게도 같은 고난을 줄 것이라고 예고하신 겁니다. 그럼에도 용기를 잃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고 말씀하신 대로 가르치신 대로 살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말은 예수께서 평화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평화를 위해 일해야 된다는 말이죠.
이런 마, 아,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용기를 내라, 내가 세상을 이렇게 이겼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자신이 작게 느껴지거나 무력하다고 생각이 되거나 어, 기운이 빠진다고 생각이 들 때마다 세상을 지으신 분, 세상을 이기신 분께서 내 안에서 내게 끊임없이 힘을 주고 계시다는 걸 신뢰하, 아, 신뢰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이나 유혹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그분께 공급받으라는 거지요. 이 팀 켈러의 말처럼요, 진짜로, 진짜로 가짜를 대체해야 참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무엇보다 우상들, 만들어낸 가짜 신들, 우리 마음을 어지럽히는 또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을 거두어내야 진짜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어, 성 프란치스코를 아실 겁니다. 어느 날 저녁에 이 프란치스코를 찾아온 나병 환자가 있었답니다. 당시 나병 환자가 어떤 취급을 당했는지는 아시죠? 이 나병 환자가 밖이 너무 추우니 잠시 집안에 들어가 몸을 녹이면 안 되겠느냐고 간청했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를 방으로 안내를 해주었고요. 잠시 후에 그는 너무나 배가 고프니 저녁을 함께 먹을 수 있겠습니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었고요. 밤이 깊어지니까 그 사람이 다시 부탁했습니다. 자기가 아직도 몸이 녹지 않고 너무 추우니 몸을 좀 녹여달라는 겁니다. 프란치스코는 자기가 입던 옷을 모두 벗고 자신의 체온으로 그 사람의 몸을 녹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나병 환자니 살이 썩는 냄새가 진동을 했겠지요. 불편하지만 꾹 참고 그대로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자신의 집에 있던 나병 환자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다, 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 순간 프란치스코는 자신을 찾아왔던 그 사람이 바로 예수이셨구나라는 큰 깨달음을 얻고 그 자리에서 감사 기도를 드렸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라는 구절로 시작하는 평화의 기도였다 그럽니다. 실제로 그는 나병 환자들을 아끼고 그들과 생활한 것으로 전해지지요. 우리의 내면에서 편견이나 이기심, 이웃에 무관심하던 마음들이 커져서 우상으로 하나님 자리를 대신 꿰차지 않도록 가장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평생 사시면서 참 평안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시는 곳마다 만들어진 신, 우상들, 세상의 불의한 권력들이 사라지고 주님이 누리셨던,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셨던 평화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 가정, 일터, 그리고 가시는 모든 곳에 전해지는 이런 선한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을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새번역본입니다. 주님, 주님의 율례들이 제시하는 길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언제까지든지 그것을 지키겠습니다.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법을 살펴보면서 온 마음을 기울여 지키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계명들이 가리키는 길을 걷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기쁨을 누릴 길은 이 길뿐입니다. 내 마음이 주님의 증거에만 몰두하게 하시고 내 마음이 탐욕으로 치닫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눈이 헛된 것을 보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의 길을 활기차게 걷게 해주십시오. 아멘. 오늘 공동기도는요, 조금 전 말씀드린 성 프란치스코의 평화의 기도로 대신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아멘. 평생 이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